안녕하세요. 커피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 이렇게 함께 모여서 바리스타라는 직업도 어떤 일을 하나 하는 것도 알고 싶어 하고 어떻게 음료를 만들지? 라는 궁금증을 가지고 모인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선생님을 먼저 소개하도록 그렇게 할게요. 나는 도봉산역 앞에 있는 산과 산 사이 커피로드 대표이면서 바리스타 1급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장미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이 바리스타를 하게 된 계기가 뭘까 궁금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 먼저 바리스타라는 직업을 가지고 카페를 운영하게 된 계기를 여러분들께 먼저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나는 커피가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처럼 중학교 다닐 때는 커피를 마신 적이 없었지. 고등학교 때도 없었던 것 같고, 대학을 진학하고 그리고 시험 기간에 커피를 한 잔, 두 잔 마시다 보니까 정신도 맑아지고 공부하는데 집중도 잘 되는 것 같고, 무엇보다 나의 입맛에 와, 커피가 참 좋은데? 라는 생각을 막연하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학교를 졸업하고 선생님 전공이 뭘까? 커피였을까? 아니에요. 선생님 간호학을 공부를 했어. 그래서 병원에 취직을 하고 간호사로 임상에서 중환자실, 응급실, 수술실 이렇게 특수 파트에서 일을 하면서 의료진들에게 가장 많이 마시게 되는 음료, 그리고 일을 하는데 활력을 주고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일할 수 있는 그 음료 중에 하나가 커피였던 것 같고, 선생님은 그렇게 커피를 하루에 한 잔, 두 잔, 세 잔도 끄떡없는데? <laughs> 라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즐겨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간호사 일을 정리를 하고 어떤 일을 했었냐 하면, 어떤 일을 했을까? 학원에서 강사로, 부원장으로 이렇게 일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만나는 게 많이 어렵지 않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니는 학생들이랑 어우러져서 같이 생활하다 보니까 여러분들하고 대화하고 이러는 게 많이 어렵지 않았어요. 그리고 학원을 한 20여 년 이렇게 운영을 하고, 그리고 어떤 일을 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는데, 내가 좋아하는 일을 했으면 좋겠어. 나는 뭘 좋아하지? 커피를 좋아하잖아. 그리고 요즘 대세는 카페야. 좋아.
카페를 하도록 하자라고 생각을 하고 2013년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몇 살 때였을까? 2013년 4월에 산과 산 사이 커피로드라는 이름을 걸고 카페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카페를 운영하면서 사장이 커피에 대해서 그리고 바리스타라는 그 자격증 정도는 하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고 도전! <laughs> 그래서 2013년 6월, 7월 이쯤 바리스타 2급을 합격을 하고 그 다음 해에 바리스타 1급 도전을 해서 또 합격을 했어요. 그래서 나는 커피로드 대표이면서 바리스타 1급으로 활동을 지금 하고 있고, 그러던 와중에 학생들이 너무 보고 싶고 그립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진로체험 담당 부장님이 오셔서, 아, 우리 학생들 여기서 바리스타 교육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사장님, 학생들 직업체험으로 카페 와서 교육 받는 거 허락해 줄 수도 있으세요? 라는 제안을 받고 선생님 너무 행복했어요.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고, 그리고 그때부터 직업체험장으로 커피로드는 7년차, 8년차 여러분들과 만나고 있고, 오늘은 온라인 수업으로 여러분들과 또 만나게 되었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 소개는 이 정도로 하고, 그리고 바리스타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할게요. 선생님, 바리스타 자격증 따는 거 어렵지 않아요? 쉽지는 않죠. <laughs> 근데 크게 어렵지도 않아. 바리스타 자격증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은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어렵지 않다는 이야기예요. 선생님이 바리스타로 이곳에서 활동을 하면서 교육을 계속하고 있는데 35명의 학생을 합격을 시켰어. 최연소는 초등학교 5학년, 그리고 최연장자는 69세의 할머니였는데 그분들도 다 필기시험 1차에 딱 합격! 그리고 필기시험을 합격을 하고 나면 실기시험을 또 봐야 해요. 근데 실기시험은 어떻게 하지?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할 수 있어요. 에스프레소 2잔을 아주 맛있게 준비를 해서 심사위원께 제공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카푸치노 2잔을 만들어서 또 심사위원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맛있게 드세요, 시험 마치겠습니다 라고 하고, 크게 규정에 어긋나지 않게 차분하게 음료를 준비해서 제공을 했다면 실기시험도 합격. 그래서 바리스타 자격증 따는 건 한 2개월 내지 3개월 정도 준비를 하면 필기와 실기를 거쳐서 바리스타 자격증을 취득을 할 수가 있고, 필기시험을 볼 때는 이렇게 교재를 한 권만 공부를 하면 돼요. 여러분들은 지금 국어, 영어, 수학, 사회 다양한 교과서를 가지고 공부를 하지만 바리스타 자격증은 이렇게 책 한 권으로 공부하고 60점 이상 점수를 받으면 필기시험은 합격을 할 수가 있고, 실기는 굉장히 흥미롭고 재미있기 때문에 누구나가 다 도전해서 잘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바리스타 자격증 따는 거는 이렇게 준비를 하면 되겠구나 생각을 하면 되겠고, 자, 그러면 선생님 바리스타는 뭐 하는 사람이에요? 라고 여러분들 궁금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리스타는 어떤 일을 할까? 맞아. 커피를 만드는 사람이죠. 자, 커피를 만드는 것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카페에 가게 되면 저는 커피 말고 아이스티 있어요? 아이스 초코 있어요? 망고 스무디 있어요? 그런 주문을 하잖아. 그러면 바리스타는 커피만 만드는 사람이니까 나는 커피밖에 만들 수가 없는데? 아니죠? 그 외의 음료, 커피 이외의 음료를 베리에이션이라고 하는데 그 베리에이션 음료 또한 만들 수 있는 게 바리스타예요. 자, 그 다음에 바리스타는 그뿐만 아니라 선생님 저 와플 먹고 싶어요. 허니브레드 먹고 싶어요. 샌드위치 있어요? 라고 했을 때 어떡하지? 제빵사가 있어야 하나? 라고 생각하겠지만 바리스타가 그것 또한 준비를 해요. 그래서 바리스타는 카페 안에서 커피 이외의 베리에이션 음료와 브런치 메뉴를 제공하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카페를 소개를 하도록 할게. 여기가 입구야. 들어오세요. 이쪽이랑 이쪽이 카페 입구이고, 자, 들어와 볼까요? 카페에는 다양한 도구들이 있죠? 여기 제일 멋지게 자리 잡고 있는 에스프레소 머신, 그리고 각종 음료를 만들어내는 시럽들, 소스 이런 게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 쇼케이스가 있죠? 이 쇼케이스 안에 다양한 메뉴들이 냉장 보관되어야 될 음료들이 준비가 되어 있지요. 브런치 메뉴도 준비되어 있고, 여기는 커피로드 있고, 바리스타는 커피를 만드는 걸 주로 하는 일인데, 첫 번째 에스프레소 만드는 거를 선생님이 여러분들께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면 그라인더가 있는데 이 안에 원두가 담겨져 있어요. 요 원두를 갈아서 포터필터에 담고, 그리고 에스프레소 머신에 장착하고 버튼을 눌러주면 커피의 에센스 에스프레소가 준비를 할 거예요. 자, 그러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에스프레소를 뽑을 건데 포터필터를 먼저 머신에서 꺼내서 안에 물기가 있는 거를 닦아주도록 할게요. 자, 그라인더 킬 거예요. 자, 에스프레소 한 잔 뽑는 데는 몇 그램의 원두가 필요할까? 대체적으로 8g 내지 9g의 원두가 들어갈 거예요. 템퍼를 이용해서 한번 꼭 누르는 걸 1차 tamping이라고 해요. 자, 한번 툭툭 쳐서 고르기 하고 다시 한번 꾹 눌러주는 걸 2차 tamping이라고 해요. 2차 tamping을 하고 나면 에스프레소 머신에 장착. 자, 그리고 잔에 버튼을 눌러주고 몇 초 스탠바이 하냐 하면 25초 내지 30초 동안 에스프레소를 뽑아내도록 할 거예요. 자, 양은 25ml 정도 추출을 할 거고, 잘 뽑힌 에스프레소를 에스프레소 잔으로 옮겨 담고, 준비하면 에스프레소 한 잔이 만들어졌어요. 자, 선생님 한번 마셔볼까? 왔어. <laughs> 자, 그런데 커피를 입안에 머금어 보면 쓴맛뿐만이 아니라 쓰면서 달면서 상큼한 신맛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차분하게 또는 신나게 만드는 그런 매력적인 음료가 바로 커피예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준비한 재료를 가지고 아이스 초코를 만들어 보기로 했잖아. 자, 아이스 초코에 들어갈 재료를 먼저 소개하도록 할게요. 우유 필요하겠지. 자, 그리고 유리잔, 초코, 휘핑크림, 그리고 아이스 메뉴니까 얼음, 예쁘게 데코할 초코 파우더. 자, 그리고 잘 섞을 스푼, 요렇게 필요할 거예요. 아이스 초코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집에서는 그냥 요런 도구 별로 없어도 돼요. 카페에서는 초코를 여기서 펌핑을 꾹, 꾹, 꾹. 아, 저 학생은 아이스 초코를 좋아할 것 같아. 한 번 더 꾹 이렇게 해서 초콜릿을 담지. 근데 여러분은 그냥 유리잔에다가 자기가 먹고 싶은 양만큼 초코를 넣으면 돼요. 자, 그리고 우유를 얼음이 들어갈 거니까 가득 담으면 안 돼. 반만 채우도록 할게요. 자, 우유를 반 정도 채우고, 자, 그 다음에 스푼을 이용해서 잘 저어줄 거야. 자, 잘 녹아라. <laughs> 왼쪽, 오른쪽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잘 녹을 수 있도록 저어주면 돼요. 자, 웬만큼 다 잘 녹았나?
싶으면 스푼을 내려놓고, 자, 그 다음에 얼음을 넣는데 두두둑 놓다 보면 튀겠지? 그래서 가운데를 살짝 막고 이렇게 얼음을 채워줄 거야. 자, 이렇게 얼음을 채워주고 마시면 되는데, 저는요 휘핑크림을 좀 올려주시겠어요? 라는 주문을 받았을 때 카페에서는 멋있게 휘핑크림을 올려주도록 하죠. 자, 선생님이 휘핑 멋있게 한번 쏴볼게. <laughs> 자, 휘핑크림을 쭉 예쁘게 쭉 올려주고, 자, 예쁘게 또 데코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초코를 예쁘게 올려주고, 초코 파우더를 위에 송송송 예쁘게 뿌려주면, 우와, 먹음직스러운 아이스 초코 완성! <laughs> 다음 주에는 우리 어떤 음료를 만들어 볼까? 상큼하고 시원한 레모네이드를 만들어 볼 거야. 그럼 재료를 소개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다음 주에는 레모네이드 선생님이랑 신나게 만들어 보도록 하자. 안녕!